어, 소속사의 일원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그 정도의 자격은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이후에 오히려 기회가 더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영화감독 봉만대입니다. 통상적으로 예술인이라고 해서 제가 아티스트 봉만대라고 한동안 오 년 동안 활동을 했는데, 지금은 그냥 병맛을 넘어선 복맛으로 <laughs> 살고 있는 그냥 한 사람입니다. 음, 오롯이 이제 뭐 영화 매체에 창작 활동을 해오긴 했는데, 이면에는 또 다른 세계가 있을 것 같다라는 무한한 동경심 때문에 다른 세계에서 저만의 어떤 재미를 좀 추구하고 있는데, 이 또한 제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부분을 이렇게 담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천은 호기심이에요. 궁금한 거. 얼마 전에도 받은 질문인데, 어떻게 하시다가 감독이 되셨나요? 처음부터 감독이 되시고 싶었나요? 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냥 무대에 서서 저희 연기하는 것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연기적 한계라는 게 분명히 있었고, 어, 촬영 방식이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어, 충무로를 떠나서 광고 쪽에 가서 촬영부 막내로 다시 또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지금도 이 호기심이 발동하다 보니까 아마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아닌가. 음, 그건 준비하는 사람보다 오시는 분의 attitude에 따라서 좀 많이 달린 것 같아요. 지정 연기 보여주고 자유 연기하고 네 됐어요 라고 하는 것은 이미 작품이 들어갈 내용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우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와서 편안하게 같이 인생 얘기를 해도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모습인지, 지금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 길라잡이를 해줄 수는 없어도 적어도 그런 조금 답답했던 속 안에 있었던 내용이라도 좀 얘기를 하다 보면 본인이 고개가 끄덕거려질 때가 있어요. 그게 답이거든요. 그거를 유도해내고 한 발짝 더 내디딜 수 있게끔 해드리는 역할인 거고요. 선택지를 알려줬어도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여러분의 또 인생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를 통해서 내가 완전히 인생이 달라졌다, 그렇지 않기를 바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역설이긴 하지만 어, 소속사의 일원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소속 내에서도 상당히 많은 준비를 해서 오디션을 통해서 뽑으셨을 거예요. 그 정도의 자격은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이후에 오히려 기회가 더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소속사 첫 페이지를 보면 회사의 간판 얼굴이 있어요. 그 다음 페이지도 좋은 배우예요. 맨 뒷장으로 가면 완전 신인 배우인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소속되어 있어요. 이분을 다시 오디션 볼까요? 안 볼까요? 봅니다. 요즘은 정말 공명정대해져서 제작사가 어떤 영화를 준비하거나 드라마를 준비해도 저희는 그래서 몇 대 몇의 결과가 나왔고 찬반 투표를 해서 육 대 사가 나왔기 때문에 A, B 중에 B를 선택했습니다 라고 데이터를 드려요. 그러니까 소속됐든 소속되지 않았든 기회는 똑같다. 지금 내 모습을 보고 내가 어느 현장에 갔을 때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 것인가를 더 염려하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아마 이것은 소속되지 않은 신인 배우들이 갖는 아주 사소한 자부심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카메라가 있을 때는 단역이 될 수는 있겠지만 카메라가 없을 때는 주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자부심을, 프라이드를 많이 가져야 되는 게 중요한 거죠. 보통 여기 오신 분들은 다 멘탈이 약해서 오신 거라고 저는 일단 선언적 태도를 좀 가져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뜯어 고칠 거예요. 그러면서 뜯어 고치기 이상한데. 아, 같이 공유해 보자고요. 네. 음, 제일 원칙, 저의 삶의 원칙은 어, 불러주면 간다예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재미있는 거, 내 생각을 좀 더 더 같이 드러내놓고 할 수 있는 거, 뭔가라도 손을 내밀 수 있는 거. 영화는 당분간 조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사실 더 많이 기대하고 고대를 했었는데 시스템에 대한 문제가 좀 있고요. 그 외에 아더의 컨텐츠에 대해서는 상당히 더 도전적으로 움직일 생각이고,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늘 창작적 베이스에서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카메라 바깥에서.